안녕하십니까. 수원 예수인교회 유영주 목사입니다. 자, 2020년 1월 19일 주님의 날에는 누가복음 19장 1절에서 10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잃어버린 영혼을 찾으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주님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한번 우리 생각을 해 보는데 마태복음 5장 39절에서 42절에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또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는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며 또 누구든지 너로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자, 여러분, 이 말씀을 들으면 어떠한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까? 주님께서는 그리스도인들이 자기들을 압박하는 자들에게 끝까지 양보해야 한다는 사실을 보여주기 위해서 오늘 이 말씀을 하십니다. 자, 먼저는 39절에 나는 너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라고 하십니다. 자, 이는 한 가지 손해에 대한 그 용서는 또 다른 손해를 예방할 수 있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또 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손해에 대한 보복은 또 다른 손해를 가져온다라는 그런 또한 의미를 더하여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40절에 보면 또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며 라고 하십니다. 악한 자가 거짓으로서 법적 절차에 의해서 강제로 상대방의 옷을 벗겨내게 할 수 있다면 그것을 이상히 여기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큰 물건이 아니라면 평안을 위해서 그 요구에 순응한 것이 오히려 유익이 될 수도 있다는 그런 의미인 것입니다. 또 마지막으로 보면은 또 누구든지 너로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게 끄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하십니다. 자, 우리는 자랑하고 보복하려는 자신의 욕망을 채우기보다는 상대방을 위해서 헌신하는 것이 더 나을 때가 있는 것임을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상을 정리를 해보면은 그리스도인들은 소송하기를 좋아해서는 안 되며 작은 손해들은 감수하고 오히려 무시해버려야 한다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그 손해가 우리로 하여금 보상을 요구하도록 만드는 그런 성격의 것이라면 보복할 생각으로 하지 말고 진실로 선한 목적을 위해서만 보상을 요구해야 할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잃어버린 영혼에 대한 그 하나님의 사랑을 새롭게 깨닫게 된다면 우리는 영혼에 대해서 어떠한 마음으로 대해야 할 것인지를 자신의 삶에서 매일의 결정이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한 영혼에 대한 사랑을 우리의 삶 가운데 체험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자, 오늘 먼저 예수님께서는 공생애 그 마지막을 앞두고 예루살렘으로 향하면서 여리고에 들리십니다. 자, 여리고는 우리가 이미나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아주 오래된 성읍이며 예루살렘으로 이어지는 길목에 위치한 그런 곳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삭개오라는 인물이 여기에 나오고 있는데, 삭개오라는 이름의 뜻은 바로 청결한 사람 또는 의로운 사람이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 삭개오 바로 세리장의 직책을 맡은 사람입니다. 자, 바로 세리장을 의미하는 것. 이것은 바로 베레아 지방으로부터 요단강을 건너가는 상인들의 길목에 위치했기 때문에 세관이 있었고, 또 그 세관에는 타 지방으로부터 유입되는 여러 상품에 대한 그런 무역에 관계된 통관세를 관리했던 그 세관의 책임자였던 것으로 삭개오의 직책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당시 이러한 세리장, 바로 로마의 그 막강한 공권력을 이용해서 의도에 따라서 자율적으로 세금을 부과하여 징수할 수 있었고, 자기의 부를 또한 부정적으로 축적할 수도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누가는 삭개오를 소개할 때 부자라고 말을 더하여 말을 합니다. 자, 그래서 당시 사람들은 그 세리들이 누리는 그 부의 원천이 곧 부당한 착취에 있는 것이므로 그들에 대한 심한 불만이 있었습니다. 이는 유대 사회에서 그들이 죄인으로서 취급당하는 사실로서 삭개오의 그 구원에 관한 이 이야기는 곧 죄인을 구하려고 오신 예수님의 은혜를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 본문의 그 3절에 보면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삭개오가 예수님을 보려고 한 이유 바로 분명히 알 수는 없지만 아마도 호기심이 가장 큰 이유였을 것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이것은 삭개오도 이미 예수님께 관한 그런 소문을 못 들었을 리가 없고, 특히나 그 여리고 성 가까이에서 일어난 소경 치유 기적과 그를 따르는 군중에 대해서 이미 듣고 보았을 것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따라서 삭개오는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확인하고 또 만나고 싶었던 그런 마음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나 삭개오는 예수님을 잘 볼 수가 없었습니다. 자, 3절 하반절에 보면 이런 말씀을 합니다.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라고 합니다. 자, 먼저는 그곳에 사람들이 많아서 예수님을 잘 볼 수가 없었고, 또 무엇보다도 그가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키가 좀 작았다는 것을 본문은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보여지는 그 장면에서 상징적 의미를 발견하고 할 수가 있는데, 먼저는 예수님을 만나는 데 있어서 방해가 되는 외부적 요인, 곧 다른 사람에 의한 방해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실제로 여기서 예수님을 만나려고 모이던 무리가 예수님을 가리고 있기 때문에 삭개오는 예수님을 볼 수가 없는 그런 상황에 놓여 있게 된 것입니다. 자, 이러한 삭개오, 바로 4절에서 예수님을 볼 수 있는 곳으로 앞으로 더 나가게 됩니다. 자, 이는 삭개오의 그 한계, 바로 곧 예수님을 만날 수 없게 하는 외적 또 내적 요인을 극복하려는 그 삭개오의 의지를 엿볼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우리는 자신들에게 관계된 외적, 내적 한계를 극복하고 앞으로 달려가는 용기가 참다운 믿음을 만들어간다는 깨달음을 얻게 되게 됩니다. 진정 예수님을 향한 삭개오, 바로 뽕나무 위로 올라가게 됨으로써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자신의 한계성을 극복해내는 믿음의 의지와 지혜를 발휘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삭개오의 이런 행동, 바로 예수님으로 하여금 뽕나무에 앉아있는 삭개오를 쳐다보게 합니다. 그리고 뽕나무 위에 올라 앉아있는 삭개오에게 예수님은 직접 삭개오야 라고 이름을 부르십니다. 진실로 예수님께서는 삭개오를 지목하여 인격적으로 불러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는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십니다. 예수님의 그 인격적 부르심, 단순한 부르심에 그치지 않고 삭개오의 집에 함께 머무르는 것까지 포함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삭개오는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예수님을 영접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그 인격적 부르심, 그 부르심에 대한 그 삭개오의 그 순종, 즉각적인 것이었습니다. 곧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진정 예수님의 제안을 진실로 기쁨으로 받아들이는 삭개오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은 예수님의 그 인격적인 부르심과 삭개오의 전인격적인 영접으로서 구원의 접촉점이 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이 누구에든지 예수님의 그 초청을 기쁜 마음으로 순종하고 영접하는 사람들에게는 구원으로의 초대로 문이 열려 있다는 것입니다. 진정 삭개오는 이같이 기쁜 마음으로 받아들이게 된 것은 이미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잘 알고 있었고 그 권위를 인정한다는 그런 믿음이 있는 것입니다. 또 삭개오는 평소에 자신의 그 세리장이라는 직책과 정당하지 못한 그 세금 징수 때문에 사람들로부터 원성을 샀을 것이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그 많은 사람들에게 소외된 그 아픈 감정 또 심정을 갖고 있었고, 또 더하여서 자신의 정당하지 못한 그 행위에 대한 자책감으로 고민하고 있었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예수님의 그 부르심, 삭개오에게 있어서 어둠 속에서 비춰지는 한 줄기 빛과도 같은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아무에게도 인정받지 못하는 자신을 그 높으신 예수님께서 초청했다는 것은 진정 감격스러운 일이었고, 또한 자신을 초청했다는 사실은 이후에 나오는 7절에 언급되는 것처럼 모든 사람이 자신을 죄인이라고 배척하는 그 암울한 상황으로부터 구원해 주는 생생한 용서의 선언으로서 이해됐을 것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자, 특별히 또한 앞에 5절에 언급한 오늘은 구원의 즉각성을 뜻하는 말로 볼 수 있는데, 이 단어는 급히 내려오라는 말과 함께 구원이 주저할 수 없는 결단성을 요청한다는 사실을 포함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뒤에서 나오는 9절에 다시 오늘이라는 말이 언급되면서 구원의 즉각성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음을 여기서 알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런 가운데, 자, 이런 모습을 본 사람들이, 바로 뭇사람들이 이것을 보고 어떻게 합니까? 수군거립니다. 자, 이는 당시 세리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죄인처럼 취급을 당했으므로 예수님의 행위는 당연히 이상하다, 문제가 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죄인의 집에 머물러 함께 식사한다는 그 사실, 죄인의 죄를 인정한다는 의미로 받아들여졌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기서 수군거리는 모습, 우리는 인간의 두 가지 악한 본성을 또한 엿보게 됩니다. 먼저는 자신의 눈에 박힌 들보를 보지 못하고 타인의 눈에 묻은 티를 비판하는 그런 마음. 특히나 당시 유대인들은 왜곡된 그 선민의식에 근거해서 교만과 자기 의를 과시하는 형식주의로 인해서 타인을 비판한 일에 아주 열심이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타인의 그 잘됨을 시기하는 그런 마음. 본절의 뭇사람은 바로 죄인에 불과한 세리장이 예수님의 관심과 호의를 받게 되자 이를 시기하고 문제시한 그런 의미의 말인 것입니다. 자, 이어서 8절에 보면은 서서 주께 엽줍습니다 라는 말을 합니다. 자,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것은 바로 삭개오가 어떤 특정 장소, 곧 자신의 집에서 함께 모여 앉아 있다가 일어서서 말하는 것으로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이것은 사람의 그 진지함과 또 진실함을 말하는 내용의 그 진실성을 나타내는 진지한 표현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뭐라 합니까? 주여 보시옵소서라고 합니다. 이미 삭개오는 예수님에 대한 호칭을 신앙적인 의미의 주라는 말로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또 삭개오는 보시옵소서라는 말로서 자신의 그 의지와 단호함과 실천하고자 하는 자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는 앞에 6절에서의 그의 기쁨과 함께 나오는 즐거운 선언임을 알게 합니다. 곧 기쁨에 의한 자율적 결단인 것입니다. 이어서 삭개오는 말합니다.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에게 주겠다고 말입니다. 삭개오는 당시 랍비들에게 의해서 제시된 구제비 곧 소유 혹은 수입의 20%보다 많은 비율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그의 자세, 바로 그의 헌신적인 태도와 영생을 사모하여 예수님께로 나왔으면서도 내 모든 소유를 다 팔아 가난한 자에게 나눠주라는 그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서 근심하여 집으로 돌아갔던 부자 청년 모습과 확연하게 대조되는 그런 모습인 것입니다. 자, 그리고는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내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여기서 만일 시작되는 그 삭개오의 진술은 자신이 부당하게 취한 모든 것은 본래의 주인에게 확실하게 그리고 무엇이나 돌려준다는 뜻으로 이해할 수 있는 것으로서 삭개오는 부당하게 빼앗긴 사람들에게 본래의 것의 4배를 돌려주겠다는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는 율법에 의하면 부정으로 취한 것을 돌려줄 때는 5분의 1을 더하여서 덧붙여서 상환해야 한다는 그런 규정 때문에 규정이 있었고, 또 남의 것을 도적질하는 것은 4배로 갚아야 한다는 규정도 있었습니다. 그런 점에서 삭개오의 이와 같은 선언은 바로 당시의 율법이 정하는 도덕질에 상당하는 그 배상을 하겠다는 것으로서 삭개오 자신이 그와 같은 정도의 죄를 범하였음을 스스로 고백하는 것이 되기도 한 것입니다. 자, 이와 같은 그 삭개오의 언행, 바로 이전에 자기 중심적 삶을 완전히 부정하고 이제는 새로운 방향으로서 바뀌는 진실한 회개의 발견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이에 예수님께서 이제 9절에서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다고 말하십니다. 예수님의 그 응답 바로 이것입니다. 곧 구원이 오늘 이 집에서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자, 방금 전까지만 해도 죄인으로서 취급받았던 그 죄인에게 구원을 선언한 것은 당시 사람들의 눈에는 실로 놀라운 사건이 아닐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선언은 삭개오의 그 헌신적 자아 부인의 선언에 따라서 직접적인 결과임에 분명하게 알게 됩니다. 진실로 구원은 장차 미래에 이루어질 것으로만 이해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여기서 자아 부인의 실천적 결단을 통해서 즉각적으로 곧바로 경험되는 현재적인 사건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어지는 예수님의 말씀 뭐라 하십니까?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말 바로 무슨 말입니까? 공동체로서 소외되고 배타적인 대접을 받았던 이 죄인 삭개오를 공동체로 다시 회복시켜 복귀시키는 셔서 한 형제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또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나 삭개오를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말씀하심으로써 삭개오야말로 참된 믿음의 소유자라는 사실을 밝히고 전인격적인 인간 구원이라는 진정한 회복의 의미를 더하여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자, 그리고 이제 10절에 예수님께서는 선포하십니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할렐루야. 자, 삭개오에 대한 구원의 선언 후 그 선언에 대한 신적인 권위를 오늘 부여하고 있으십니다. 이는 곧 잃어버린 자에 대한 구원이란 소외되고 삐뚤어진 인간을 다시 공동체로 복귀시켜 당당하고 품위 있게 살아갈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이 말은 온갖 죄악과 허물로 말미암아 혼돈과 파멸로 향하는 인간들을 구원해 영원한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시는 것을 뜻하고 있는 것입니다. 진정 이와 같은 선언, 바로 예수님의 전체적 삶의 요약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병에 걸려 정상적인 인간 삶이 불가능한 귀신 들린 자, 문둥병자, 벙어리, 귀머거리, 소경 등과 같은 사람들을 치유하고 공동체로 복귀시켜서 회복시키십니다. 삭개오 같은 죄인들을 용서하시고 공동체로 복귀시키는 모든 행동, 진정 이 땅의 평안을 위한 사랑의 치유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진실로 사람마다 다 질수 사람들, 진실로 사람다워질 수 있도록 하는 그 예수님의 구원, 그 손길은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우선적으로 따라야 할 과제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자, 오늘 보면은, 자, 오늘 예수님은 세상 죄를 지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을 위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 길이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믿지 않는 세리 한 영혼에게 다가가십니다. 진정 예수님의 마음과 손길의 우선순위는 과연 어디에 있었던 것입니까? 자, 우리가 사는 이 사회에 수많은 사람들과 함께 공동체를 이루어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는 아직까지도 세상 가운데 방황하며 헤매이는 영혼들도 많이 있습니다. 진정 어디서 와서 무엇을 해야 하며 어디로 가는지 또 어디로 향해야 할지 모르는 영혼들입니다. 만약에 우리 가운데 예수님께서 계시다고 한다면 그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죄악으로 물든 이 세상의 한탄과 안타까움으로써 만나고 접하는 모든 영혼들을 향해서 그 오래전 세리에게 하셨던 부르심처럼 영혼들을 부르시어 진정 구원으로 초대를 하시지 않겠습니까? 진실로 예수님께서는 죄인된 나 자신을 부르시어 품어주신 것처럼 저 영혼들을 위해서도 오늘도 구원의 손길을 내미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자, 그러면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자, 우리는 누군가에게 하나님을 전할 기회가 있었지만 바쁘고 힘들다는 이유로 또는 용기가 나지 않는다는 이유로 때때로 놓쳐버린 경우가 있지는 않는 것입니까? 먼저 살펴보기는 이런 경우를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직장에서 함께하는 동료들에게 진실로 복음을 전하고 싶지만 좀처럼 쉽지가 않는 것입니다. 전하고자 하는 그 입장에서는 자신이 만난 예수님의 구원의 감격이 커서 어찌하든 전하고 싶겠지만 직장이라는 그 곳에서 많은 시간을 함께하는 그 독특한 특성상 상대방이 한 번에 복음을 받아들이기보다는 전하는 자의 그 행동과 자세 그리고 성품을 고려하여서 전하고자 하는 것에 관하여 마음의 문을 열어야 할지에 대한 판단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전하는 자는 세상 윤리 도덕의 그 첫 인상을 결정하게 되고 이후 그 성품의 진실성으로서 마음의 움직임이 뒤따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언제나 언행에 유의해야 하며 특별히 일방적이라고 생각되어지는 전함에 있어서 보다 지혜롭고 또 주님의 그 함께하심에 접근해야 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진정 가까운 곳에 영혼들을 복음으로 초대하기란 오랜 마라톤과 같은 일관된 언행에 본이 있어야 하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자, 여러분, 조지 뮬러 목사님, 그 목사님께서 일평생 친구들에게 자신의 그 삶으로 복음을 전하고 그 마지막 생에 친구들 모두는 진실로 복음을 받아들이면서 구원의 초대의 마음을 열게 되었다는 간증이 있듯이 그리스도인다운 변함없는 삶으로서 우리는 삶의 현장 가운데서 진실로 복음을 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의 눈총과 비난을 감수하면서까지 죄인이라고 불렸던 삭개오와 함께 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진정 예수님께서는 당신에게 오신 이유를 말씀하십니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말입니다. 본문에 기록된 사건 이후에 삭개오는 삭개오에 대한 그 사람들의 시각은 이제 어떻습니까? 사람들은 삭개오를 죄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런 삭개오를 구원으로 받아주십니다. 이는 사람들을 하여금 놀랍고 당황스럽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어떤 이들은 예수님의 그러한 행동에 대해서 한 번쯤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왜 그렇게 하셨을까? 왜 저분이 그렇게 해야만 하는 것인가 말입니다. 분명 삭개오를 대하는 예수님과 다른 사람들 사이의 차이점은 분명히 있습니다. 사람들은 삭개오를 죄인이라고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삭개오를 불쌍한 한 영혼으로서 대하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삭개오가 변화되기 전에 다가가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왜 삭개오가 변화되기도 전에 그에게 손을 내민 것입니까? 본문 5절과 6절에 현대인 성경으로 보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이 그곳에 이르러 그를 쳐다보시며 삭개오야 어서 내려오너라. 오늘 내가 네 집에 머물러야겠다 하고 말씀하시자 삭개오는 급히 내려와 기뻐하며 예수님을 영접하였다 라고 합니다. 진정 영혼에 대한 깊은 예수님의 사랑, 바로 은혜 가운데 스스로 죄를 알고 깨달아 돌아오도록 하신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리고성의 세리장 삭개오, 부자로서 삶을 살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미움받는 세리장이었기 때문에 사람들과 어울리지 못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왜냐하면 세리들은 로마 정부의 앞잡이로서 사람들의 그 세금으로 부정하게 부를 축적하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삭개오, 바로 물질적으로는 풍요를 누렸는지는 모르겠지만 영혼의 만족을 누리지는 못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항상 죄의식을 가지고 자신이 구원을 받아야 할 필요성을 느끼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그는 예수님에 관한 소문을 듣고 이제 그분을 보고자 나갔습니다. 여기서 삭개오는 예수님으로부터 부름을 받습니다. 이는 그가 뽕나무에 올라가 예수님을 뵙기를 원하는 만큼 구원을 갈망하는 갈급한 심령을 나타냈기에 예수님께서는 그를 부르시고 그의 집에 유하야겠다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로의 그 부름에 삭개오는 크게 기뻐합니다. 그는 곧바로 뽕나무에서 내려와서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리고 그 자신의 집에 예수님께서 들어오시자 자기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에게 주겠다고 말하면서 진실한 진실로 회개하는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진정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의 삶에서 어떤 식으로 드려야 하는 것입니까? 진실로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내 삶 가운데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께서 사랑으로서 우리에게 오신 것에 감사해야 합니다. 그리고 진정 아직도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 그와 같은 하나님의 마음으로서 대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로마서 5장 8절을 말씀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할렐루야. 시작되는 이 한 주 이와 같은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